에베소 1장 7절에서 10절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서 우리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오늘 나눌 주제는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경륜, 경륜이 뭘까? 그리고 10절에 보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거는 이 땅의 경륜과 하늘의 경륜이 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 네, 그런 말씀이 되겠죠. 첫째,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경륜이란 하나님께서 영원 전, 곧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우신 영원한 계획을 말하는데, 곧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에는 이 땅에서 이루실 경륜과 하늘에서 이루실 경륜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이루실 경륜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것이고, 하늘에서 이루실 경륜은 교회로 하여금 천사를 다스리게 하는 것입니다. 자, 상세하게 보겠습니다. 이 땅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경륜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모양은 실체를 담을 수 있는 그릇입니다. 옷을 몸의 모양대로 만드는 것은 몸이 옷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이고, 장갑을 손의 모양대로 만드는 것도 그 손을 그 안에 넣기 위해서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성전 삼고 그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전 삼고 들어오셔서 경륜을 이루어 우리를 교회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빗대를 취해 여자를 만드시고 둘이 하나가 되어 살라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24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아담은 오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고 여자는 아담을 머리로 하는 교회의 모형입니다. 로마서 5장 14절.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아멘. 즉 아담과 여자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5장 31절 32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멘. 참 귀한 말씀이죠. 창세기 2장 24절에 나오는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됐다라는 것의 비밀이, 이게 비밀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감춰놓은 비밀, 복음의 비밀. 그것을 바울이 그 비밀을 열어줍니다. 이 비밀이 크다. 그러면 그 비밀의 해답, 실체가 뭐냐? 그리스도와 교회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떠난 사람은 그리스도, 그 다음에 합한 아내는 교회. 그래서 아담과 여자가 하나가 되었듯이 장차 그리스도와 교회가 하나가 된다라는 것을 창세기에서 보여준 거죠. 그 하나님의 계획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와 하나가 되셨습니다.
아멘.
영원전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디도서 1장 2절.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아멘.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탕감받으시고 왕권을 가지고 성령과 함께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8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아멘. 예전에는 이 말씀 볼 때 그 마지막 강림하시는 걸로 그냥 얼핏 지나가게 봤죠. 깊이 안 보면 그래요. 그런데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이 마지막 강림하시는 그 주님 말하는 거 아니죠. 왜 그러냐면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예수님 당시 살아 있었던 사람들이 죽기 전에 오신다 그랬는데 마지막 강림이라면 말이 안 되죠. 네, 성령 강림 때 오신 주님을 말하는 거죠. 자, 오셔서 하나님의 경륜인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 믿는 자들 안에 임마누엘로 내주하셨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0절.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흔히 예수님이 왜 십자가 죽으셨나 물으면 우리의 죄 때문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로 끝나면 복음이 아닙니다. 그건 복음의 시작이고요. 성취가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우리와 함께 살기 위해서 죽으신 거죠. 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가 우리와 함께 살기 위해서 다시 오신 겁니다.
아멘. 아멘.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9장 27절 28절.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역시 이 말씀도 그냥 지나치면서 보면 또 마지막 강림을 얘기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마지막 강림은 구원하시기 위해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면 부활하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그랬어요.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라는 거는 아직 구원이 안 됐는데 구원이 안 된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두 번째 오셨다는 거거든요. 마지막 강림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네, 성령 강림 때 같이 오신 우리 주님을 말씀하는 거죠. 자, 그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교회는 우리 안에 오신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사는 하나님의 생명체가 교회입니다.
아멘.
자, 이제 마지막 부분. 지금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경륜은 바로 주님을 머리로 하고 사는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다. 바로 우리 성도들, 복음으로 사는 성도들을 만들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서 경륜을 이루신 겁니다. 그럽니다. 하늘에서 이루실 경륜이 남았어요. 하늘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경륜은 바로 이 땅에서 교회된 우리들, 성도들로 하여금 천사를 다스리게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3장 8절 11절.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아멘.
아멘.
저도 이 비밀을 늦게 알았습니다. 복음을 깨닫기 전에는 무슨 의미인지 솔직히 잘 몰랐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여주셔서 깨닫고 나니까 야, 너무너무 놀라운 거죠. 많은 신자들이 천국에 가면 뭐 하나 그걸 잘 몰라요. 그래서 물어보면 대답하는 것은 거의 비슷해요. 찬송하고 예배드리고 <laughs> 그냥 막연한 거죠. 물론 찬송하고 예배드리겠죠. 우리 계시록에 보면은 그런 말씀들도 있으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영원부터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나옵니다. 이게 드러난 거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게 뭐냐면은 교회로 말미암아. 교회는 뭐 이 땅에 있는 어떤 건물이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사는 성도입니다. 그 성도들이 다 올라가잖아요. 그 성도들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잠시 천사보다 못하는 것 같죠. 왜? 천사는 하늘에 있고 우린 땅에 있으니까. 예수님도 천사보다 잠깐 못하셨잖아요. 그러나 지금은 만물의 왕으로 계시잖아요.
아멘.
지금 우리가 천사보다 조금 못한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 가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자녀입니다. 자녀.
아멘.
천사는 종입니다. 종.
아멘.
예. 그 누가 높아요? 교회가 높아요. 우리가 높아요. 우리가 천군 천사를 다스립니다.
아멘.
그게 하나님이 감춰놓은 하늘의 비밀의 경륜입니다.
아멘.
저 몰랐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서 뭐 할까? 할 게 너무 많은 거죠. 이제는. 예. 우리가 명령하면 천사가 움직이는 겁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인데 그 하나님이 하시는 그 기업을 우리 성도들에게 준 겁니다. 그게 기업입니다. 자, 여기 통치자들과 권세라는 거는 영물들을 가리킵니다. 천군 천사, 영계에는 계급과 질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장이 있고 천사들이 있고, 이 경륜은 하나님께서 영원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
아멘.
3장 11절이잖아요. 이것도 예정하신 거죠. 이것도. 우리가 예정하니까 자꾸 뭐 선택받은 거 이것만 얘기하는데 엊그제 말씀드렸지만 이것도 예정입니다. 아, 하나님이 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인간을 구원하시는가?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를 다스리라고.
아멘.
그것도 예정입니다. 교회 성도들의 기업이 뭐냐? 천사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는 일이 성도들의 기업입니다.
아멘.
자, 말씀을 정리할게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경륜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경륜과 예정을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네? 어떻게? 교회인 우리가 천국에서 천사를 다스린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까?
만약에 알고 있었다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적당하게 살 수 있습니까? 혹시 저같이 몰랐습니까? 그럼 이제 알았으니까 적당히 살아서는 안 됩니다.
아멘.
그래서 살 수 없습니다. 왜? 우리가 하늘에 가서 누릴 기업의 분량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많이 자란 자에게 많은 기업이 주어집니다.
아멘.
바꿔 말하면 예수님을 많이 닮은 자, 예수님과 친밀히 살았던 자, 그런 자들에게 기업이 많이 주어집니다. 다시 다른 말로 말하면 복음으로 산 자들.
아멘.
누가복음 19장 15절 19절에 보면 그 므나 비유가 나옵니다. 그 므나 비유에서 어떤 사람에게는 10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고 어떤 이에게는 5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줍니다. 기업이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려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끊임없이 경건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2장 3절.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끊임없이 경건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 주님이 무슨 말씀을 주시는지. 머리가 주는 것 공급받아 사는 게 몸입니다.
아멘.
많이 받아 먹을수록 많이 자라는 겁니다. 많이 자라야 기업이 큽니다. 제가 이 비밀을 깨닫고 나서 저의 삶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제 삶의 목표도 바뀌었습니다. 제 사는 방법도 바뀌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왜 인간을 만드셔서 한 몸이 되게 하셨는지 그 비밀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그의 몸이 되어 주님과 하나 되어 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서 그 고난을 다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상감받으시고 왜 우리 안에 오셨습니까? 우리를 온전한 교회 되어 천국 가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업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미련한 종이 뒤늦게 깨달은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그렇기에 이제는 막 살지 않습니다. 내 스스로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이 가라는 데까지 가고 주님 음성, 주님 말씀 들으면서 아멘, 네, 순종하며 그렇게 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주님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하셨으니 오늘도 우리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주님께 생수를 구합니다. 주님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구합니다. 오늘도 경건의 훈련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 주의 종들, 이 비밀 깨닫고 이제 적당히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가서 받을 기업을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 칭찬받고 많은 기업을 상급으로 받는 그런 하나님의 복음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